네, 지난 시간에 임펄스 시그널의 Fourier transform 된 결과 나오는 푸리에 스펙트럼이 결과적으로는 주파수 도메인에서 unit signal을 가진다는 얘기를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역시 스펙트럼 상에서 주파수 도메인에서 우리가 임펄스로 주어지는 그런 임펄스 스펙트럼에 대해서 우리가 inverse transform, Fourier transform을 고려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3.28 예제고요. Inverse Fourier transform impulse 스펙트럼을 알아보겠습니다. 임펄스 스펙트럼을 고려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x의 exponential의 j 오메가에 x의 j 오메가죠. j 오메가 이 값은 우리가 2파이 임펄스 형태로 주어지는 어떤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주파수 도메인 오메가에 대해서 우리가 임펄스로 주어지는, 물론 2파이라는 계수가 붙긴 하는데요. Unit impulse는 아니네요. 그렇죠? 주파수 도메인에서 임펄스 형태로 주어지는 시그널에 우리가 inverse Fourier transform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xt를 구해주면, 그럼 xj 오메가에 대해서 xt를 구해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어지는 이 수식을 이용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2파이분의 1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xt가 2파이 델타 오메가로 주어지는 형식이고요. Exponential의 j 오메가 t 시간 주파수 도메인 오메가에 대해서 우리가 적분을 해주게 되면 시간 t에 대한 함수 xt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적분해주면 어떻게 되죠? 예, 오메가 값이 0일 때만 임펄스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오메가에다가 0을 집어넣은 값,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전체의 값이 1이 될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2파이는 밖으로 나가서 없어지고요. 결과적으로 남는 값은 뭐만 남죠? 네, exponential의 0승과 임펄스 오메가를 적분한 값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2파이 값은 일단 없어지고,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임펄스를 적분해주면 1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 0 집어넣은 값이 상수값으로 밖으로 나가니까 그 값도 1이고, 이렇게 해서 앞에서 우리가 해준 것과 동일하게 이 값이 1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죠? 결과적으로 시간 t에 대해서 우리가 DC 시그널은 어떤 시간 t에 대해서 주어지는 xt 시그널이 항상 1로 주어지는 이런 DC 시그널, 상수값으로 주어지는 DC 시그널을 우리가 Fourier transform을 해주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 그 결과가 주파수 도메인에서 임펄스 형태로 주어진다는 거예요.
주파수 도메인에서 우리가 임펄스 형태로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 2파이가 주어지는, 이렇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파수 도메인에서의 임펄스는 시간 도메인에서 DC 시그널로 주어지고요. 그리고 시간 영역에서의 임펄스는 주파수 도메인에서 우리가 DC 시그널 형태로 주어진다는 것이죠. 이게 의미하는 바는 결국에 뭐예요? 어떤 DC 시그널은 시간 영역에서의 이런 DC 시그널은 주파수가 0인 시그널에서만 값을 가진다는 얘기죠. Frequency constant only at omega 0일 때만 값을 가진다는 거죠. 주파수가 0일 때만, 결과적으로는 DC 시그널은 주파수 0인 complex sinusoid signal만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건 너무 당연합니다. 그렇죠? XT 안에 XT가 1이 이렇게 되려면 앞에서 봤던 것처럼 우리가 뭐만 존재해야 돼요? 어떤 주파수만 존재해야 돼요? 오메가 값이 0인 지점, 요 파란색 제일 위에 이 DC 시그널이었죠? 그렇죠? 허수부는 그때 뭐가 됩니까? 오메가가 0일 때가 0이었죠. 그죠? 나머지는 모두 0이고요. 오메가가 0일 때 그 값에 대해서만 weight를 가져야지, 그래야지 이런 시간 영역에서의 DC 시그널이 나오겠죠. 그래서 주파수 도메인에서만 DC 시그널만 어떤 값을 가지는 그런 시그널이 나오겠죠. 그래서 요 2파이 결국에는 그 infinite한 그런 값들이 나오죠. 임펄스 형태의 그런 값들이 나오게 되고요. 0일 때만 값을 가지는 그런 형태의 결과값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펄스에 대해서, 임펄스 스펙트럼에 대해서 봤고요. 임펄스 시그널에 대해서 봤고 Fourier transform 관계를 봤습니다. 이 관계에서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서로 어떻게 되죠? 형태가 대칭되죠. 주파수의 형태와 시간 영역의 형태가 같으면 그거의 시간 영역과 주파수 형태가 정반대로 형태가 나타나게 되죠. 이런 거를 우리가 Fourier transform의 duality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왜 그렇게 되죠? 주파수 결국에는 우리가 Fourier transform 형태 자체가 어떻게 돼요? 주어지는 Fourier transform 형태 자체가 정확하게 대칭돼 있죠. 물론 여기 2파이분의 1만큼이 다르긴 하지만 얘는 지금 시간 t에 대해서 표현하는데 뭐에 대해서 적분해 주죠? 시간 t에 대해서 구해주기 위해서 뭐에 대해서 적분해 줍니까? 네, 오메가에 대해서 적분해 주죠. 오메가에 대해서 오메가가 적분상수로 주어지고요. 결과적으로 오메가가 적분상수로, 적분 변수로 주어지게 되고요. 여기서는 어떻게 되죠? 시간 t가 적분 변수로 주어지고 그 결과로 뭐가 주어지는 거죠? 네, 오메가가 주어지죠. 오메가가 결국엔 전체 함수의 시그널의 변수로 우리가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확하게 대칭됩니다. 수식 자체가 대칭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값만 붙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수식의 형태가 결과적으로 주어지는 우리가 스펙트럼과 시그널의 관계가, 시간 시그널의 관계가 정확하게 대칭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가 문제 3.15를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3.15에 우리가 inverse Fourier transform을 구하는 과정들을 살펴볼 텐데요. A번 문제하고 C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A번 문제는 먼저 xj 오메가가 2 코사인의 오메가 형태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오메가 값이 파이보다 작을 때 이렇게 주어지고요. 오메가의 절대값이 파이보다 크게 되면 그때는 0이 되는 이런 시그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오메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그널을 그려보면 xj 오메가를 그리면 오메가 값이 파이하고 마이너스 파이일 때만 의미가 있고요. 나머지 값일 때는 의미가 없죠. 마이너스 파이. 이 사이에서만 0이 아니고요. 이 사이에서는 어떤 값이 되죠? 네, 2 코사인 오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그널이 되겠죠. 2파이일 때 한 주기를 가지니까 파이까지 이렇게 지나가는 이렇게 끊어진 코사인 그래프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이 지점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요. 그렇겠죠? 이런 시그널이 네, 2 코사인 오메가 시그널이 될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뭘 구하라는 얘기죠? Xj 오메가의 inverse Fourier transform을 이용해서 xt를 구해라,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xt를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죠? 주어진 우리가 방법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xj 오메가만큼씩의 weight를 가지고 exponential j 오메가 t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오메가에 대해서 얘네들을 다 더해주면 이렇게 쭉 모든 오메가에 대해서 각각의 weight xj 오메가를 가지고 다 더해주면 그럼 이런 시그널, 이런 weight를 가지고 더해주면 xt가 나오는 것이죠. 네. 그러면 2파이분의 1에 우리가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만 값을 가지게 되고요. xj 오메가는 그때 2 코사인의 오메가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exponential의 j 오메가 t d 오메가 이렇게 주어지겠죠. 얘를 적분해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여기서 exponential의 j 오메가 t고요. 코사인 오메가니까 우리가 exponential 형태로 코사인을 바꿔주는 것이 적분하기에 좋겠죠. 그렇죠? 동시에 오메가로 적분해주는 건데 오메가가 같이 exponential 형태로 있으니까요. 그래서 2파이분의 1에 우리가 마이너스 파이에서부터 파이까지 2 코사인 오메가는 뭐가 되죠? 2 코사인 오메가는 exponential j 오메가의 exponential 마이너스 j 오메가가 되겠죠. 그래서 2배 곱하기 2분의 1에 결국엔 얘는 exponential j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가 2분의 1 exponential j 오메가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j 오메가니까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그래서 exponential j 오메가 t d 오메가 이렇게 주어질 거고요. 얘를 계산을 해주면 이제 2파이분의 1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 우리가 2는 없어지고요. exponential의 j 오메가의 t 해서 exponential의 j의 오메가로 묶어주면 t 플러스의 1 오메가 플러스의 exponential의 j의 t 마이너스 1의 오메가 이렇게 묶여질 겁니다. d 오메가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그러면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면 2파이분의 1에 마이너스 파이에서부터 파이까지 요걸 이제 더하기 부분을 밖으로 뺄 수 있죠. 각각을 분리를 해서 적분해서 각각 빼주면 j의 t 플러스의 1의 오메가 d 오메가 적분하기 편하게 이렇게 각각 적분 밖으로 빼주면 exponential j의 t 마이너스 1의 오메가로 우리가 더하기는 적분 밖에서 분리할 수 있고요. 각각 분리된 걸 우리가 적분해주면 t 플러스 1분의 1, jt 플러스 1분의 1, 1이 붙겠죠. 그래서 적분해주면 2파이분의 1에다가 j의 t 플러스 1분의 1 거기에 exponential의 jt 플러스 1 오메가의 마이너스 파이 파이를 집어넣은 값이 각각 나오겠죠. 그래서 요 값은 구해주면 exponential의 j의 t 플러스 1의 파이 마이너스 exponential j의 t 플러스의 1의 마이너스 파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붙겠죠? 해준 값이 요 앞에 적분한 값이 될 것이고요. 뒤에 적분한 값도 역시 동일하게 나옵니다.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플러스 j의 t 마이너스 1분의 1에다가 exponential의 j의 t 마이너스 1의 파이 집어넣은 값 마이너스에 exponential 마이너스 j의 t 마이너스 1 파이 마이너스 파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값이 붙어서 이렇게 우리가 결과값을 얻을 수가 있을 것이고요. 얘를 이제 풀어주게 되면 결국에는 여기서 exponential의 세타 j 세타 마이너스 exponential의 j 세타 마이너스 j 세타 형태가 되기 때문에 사인 형태의 값이 나올 겁니다. 사인 형태의 값이 나오고요. 네, 동일하게 시간 t에 대해서 또 분모에도 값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sinc 형태의 값으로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주어진 결과는 파이 t 플러스 1, j는 위아래 각각 없어지게 될 거고요. 왜냐하면 이 exponential 요 j 세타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j 세타 형태가 2j 사인 세타 형태로 나오겠죠. 그래서 2j에서 사인이 없어지고요. j가 없어지고요. 그래서 사인 파이에 t 플러스 1 이런 형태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에 뒤에도 마찬가지죠. 파이에 t 마이너스 1에 사인에 파이 t 마이너스 1 이런 형태로 주어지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 x분의 sin 파이 x가 sinc x였죠. 그래서 sinc function의 정의에 의해서 우리가 이 결과를 다시 정리해주면 sinc t 플러스 1 플러스에 sinc t 마이너스 1, sinc function 두 개가 1만큼 shift하고 마이너스 1만큼 shift 해가지고 어떻게 된 거죠? 두 개가 더해진 형태의 시그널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것을 우리가 결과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죠? 이 시그널이라는 건 뭐예요? 지금 XJ 오메가라는 건 뭐 어떤 거였어요? 결과값이 코사인 시그널에다 코사인 시그널은 Fourier spectrum이 어떻게 주어졌었죠? 각각 shift한, 그렇죠? Shift한 이런 임펄스 형태가 나왔었죠. 그 임펄스 형태에다가 뭘 곱해준 거죠? 이 시간 영역에서 이 시그널은 지금 뭐가 곱해져 있는 거죠? 이런 square function이 곱해진 형태죠. Square function의 Fourier spectrum은 뭐가 나왔었어요? 네, sinc function 형태가 나왔죠. 그래서 sinc function이 결과적으로 어떻게 나와 있어요? 두 개가 나란히 1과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sinc function 형태가 이렇게 주어지는 이 형태가 이렇게 이렇게 주어지고 main lobe가 1에 있고 마이너스 1에 있고 1에 있는 이런 형태의 결과값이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중요한 결과고요. 왜 이렇게 나오는지 우리가 뒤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Fourier transform의 특성들이 굉장히 좋은 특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기 편한. 그래서 우리가 시간 영역의 시그널들을 주파수 영역에서 설명하면 좋은 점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점들에 대해서 뒤에 설명할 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문제 3.15에서 우리가 C번 문제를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번 문제를 보면 xj 오메가가 파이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에 오메가 형태로 주어지는 시그널이고요. 그때 xt를 구해라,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Xt는 2파이분의 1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우리가 xj 오메가의 Exponential에 네, 마이너스 j 플러스 j 오메가, j 오메가 t의 각각의 모든 오메가 값에 대해서 다 적분을 해주면 되겠죠. 얘를 우리가 기억할 때 어떻게 해주면 돼요? 시간 t에 대해서 xj 오메가라는 weight만큼 complex sinusoidal signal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j 사인 오메가 t, 그게 이 exponential j 오메가 t죠. 그 값들의 weight를 해서 모든 오메가 값에 대해서 쭉 다 더해주는 이런 과정들, 그 과정들을 표현해 준 거죠. 물론 2파이분의 1이라는 계수가 붙습니다. 그래서 붙지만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파이분의 1에 우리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인데 이 값이 지금 어떻게 돼 있죠? 절대값이 씌워져 있죠. 오메가에 대해서 절대값이 씌워져 있고요. 따라서 오메가 값이 0보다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갈리겠네요. 그래서 0보다 큰 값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면 0보다 큰 값에 대해서는 이 값이 파이의 exponential에 여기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로 나올 거고요. Exponential의 j 오메가 t 이렇게 나올 겁니다. 구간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해 보면 편하겠죠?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0까지 우리가 음이 나오는 구간. 그래서 파이 exponential에 여기 마이너스 오메가로 나오니까 플러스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메가 exponential j 오메가 t d 오메가 이렇게 주어지는 두 개의 적분을 우리가 고려를 해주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얘 정리해주면 파이가 없어질 거고요. 2분의 1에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exponential 정리를 해주면 오메가로 묶이겠죠? 오메가로 묶어주면 jt-1, 오메가가 지금 적분 변수기 때문에 오메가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래서 d 오메가 그다음 플러스 역시 2분의 1이 안으로 들어가고요. 2분의 1이 여기 파이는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0까지 exponential의 jt의 플러스 1, 여기는 플러스 1이 될 거예요. 오메가 d 오메가 이렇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럼 얘 정리를 해주면 결과적으로는 2배의 2분의 1에 jt-1이 exponential 앞에 붙어 있으니까, 오메가 앞에 붙어 있으니까 이 값이 분모로 가겠죠. 적분해주면 이것분의 1에다가 exponential의 jt 마이너스 1의 오메가 이 값이 될 겁니다. 거기다 0하고 무한대를 집어넣겠죠. 한번 써보죠. 그냥 여기선 그냥 풀었었는데 이 위에선 풀었었는데 여기선 한번 써보겠습니다. jt의 마이너스 1에 오메가인데 여기에 뭘 집어넣는 거죠? 결국엔 뭘 집어넣냐면 0하고 무한대를 집어넣어주면 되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2j t 플러스 1분의 1에 exponential의 jt 플러스 1의 오메가 값에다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0을 집어넣어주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무한대 jt의 무한대 exponential에 결국엔 j의 무한대가 되죠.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어떻게 되죠? Magnitude가 뭐가 돼요? Exponential j 무한대 magnitude는 항상 뭐가 되는 거예요? 크기가 얼마가 되죠? 크기는 항상 1이에요, 얘는. 그렇죠? 왜냐면 얘가 세타 부분이잖아요. 얘는 결국에는 뭐냐면 크기가 1인 이런 real imaginary part가 있는 복소수에서 세타 값이 어떻게 되는 거죠? 세타 값이 무한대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세타 값이 무한대지만 magnitude는 항상 뭐예요? 1이죠, 1. 네, 이거에 얘가 무한대로 가더라도 이 값은 항상 1이에요. 그래서 이 값이 JT에 무한대가 붙는 거는 크기에 큰 영향이 없고요. Exponential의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죠. Exponential의 마이너스 무한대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무한대는 어디로 가죠? 0으로 가까이 가죠. 그렇죠? Exponential 마이너스 무한대는 실수부에서 점점 점점 지수값이 작아지는 것이니까 그러면 0으로 가까이 갑니다. 따라서 0 곱하기 1이죠. 이렇게 된 거죠. Exponential의 JT의 무한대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무한대 형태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0으로 가고 얘는 1로 가까이 가는 거죠. 1이죠. 그렇죠. 크기가. 그러니까 전체 곱해주면 1 곱하기 phase가 있는 복소수죠. 결국엔 곱해주면 뭐가 되겠어요? 그러면 0으로 가까이 갈 겁니다. 그래서 무한대 넣은 값은 0이 나오고요. 0 집어넣은 값은 다 0이니까 1이 되겠죠. 결과적으로 이거의 결과값은 마이너스 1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2JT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주어질 거고요. 이 값도 역시 동일하게 계산을 해주면 2JT 플러스 1에 0 집어넣어주면 1이 나오죠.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대 집어넣어주면 역시 마찬가지로 0으로 가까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0 집어넣어준 값 1이 나오겠죠. 플러스 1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얘를 통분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통분해주면 우리가 분모 분자에다가 여기는 JT 플러스 1, 여기는 JT 마이너스 1을 각각 곱해주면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는 JT의 제곱, JT의 제곱 해주니까 마이너스 t제곱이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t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1 이렇게 주어지겠죠? 네, 이렇게 주어지게 될 것이고요. 분모 분자에서는 각각 JT 곱하기 JT 해주니까 JT의 제곱 해주면 t제곱에다가 j의 제곱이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그리고 위에는 어떻게 됩니까? 분자는 JT 마이너스 1 얘 곱하기 얘 해주니까 얘 곱하기 얘 해주면 플러스 JT 역시 마이너스 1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그래서 주어지는 값은 여기서 JT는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값 곱해주면 t제곱 플러스 1분의 1만 남겠죠. 그래서 이런 결과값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 결과를 우리가 가만 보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주파수 영역에서 오메가 오메가 주파수에 대해서 우리가 주어지는 xj 오메가가 어떻게 주어지냐면 0일 때 어떤 값을 가져요? 0일 때 0 집어넣으면 이 값이 1이니까 파이죠? 네, 파이를 가지고요. Exponentially 줄어듭니다. 오메가 값이 0보다 클 때 exponentially 줄어드는 이런 시그널이 나오겠죠? 0이 점점 점점 가까이 가죠. 무한대로 가면 갈수록. 근데 오메가 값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부분에서도 대칭돼서 동일한 그림을 가집니다. 마이너스 부분에서도 동일하게 대칭된 그림을 이렇게 가지게 될 것이고요. 이런 그림으로 주어지는 시그널에 대해서 주파수 영역 시그널이 이렇게 주어질 때 시간 영역 시그널을 구해라. 즉 inverse Fourier transform을 구했더니 어떻게 주어지는 거죠? 그러면 시간 t에 대해서 결과값이 t제곱 플러스 1분의 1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xt 값이 t제곱 플러스 1분의 1이 나온다는 거예요. 0일 때 어떤 값을 가지죠? 0일 때 1을 가지겠죠. 0일 때 1을 가지고요. t제곱 플러스 1이니까 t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디에 가깝게 가나요? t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0에 가깝게 가겠죠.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로 떨어지는 시간 영역 시그널이 나오게 됩니다. 0은 아니지만 0에 가깝게 가는 이런 시그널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굉장히 유사한 형태로 나오죠. 유사한 형태로 나오는 그런 시그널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주어지는 문제 C에 대한 결과였고요. 다음 우리가 문제 2도 한번 보도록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에서 inverse Fourier transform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일한 문제 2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에는 xj 오메가가 어떻게 주어졌냐면 그림으로 얘는 표현을 해보죠. 그림으로 표현해보면 xj 오메가가 책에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죠. Square function인데요. 0, 1, 2일 때, 1하고 2일 때, 그리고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2일 때만 이런 square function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크기는 1을 가지고요. 이렇게 주어지는 네, function이 있다고 할 때 이 결과에 대한 inverse Fourier transform을 통해서 xt를 구해라. 그것이 문제죠. 2파이분의 1에 우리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무한대까지 xj 오메가의 Exponential의 j 오메가 t를 모든 오메가에 대해서 시간 t에 대해서 그려놓은 값들을 모든 오메가에 대해서 다 그리고 그걸 다 더해준다는 얘기죠. 물론 integral이지만 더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2파이분의 1에 각각 구간으로 나눠줘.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까지, 1에서부터 2까지 이렇게 나눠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부터 마이너스 1 exponential j 오메가 t 이 값은 1이 될 테니까 그래서 d 오메가 플러스 1에서부터 2까지 exponential j 오메가 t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주어지겠죠? 역시 1에서부터 2까지도 1이 되고 나머지는 다 0이니까 우리가 적분을 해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걸 계산을 해주면 결과적으로 주어지는 값은 2파이에 j 오메가가 각각 jt가 오메가 앞에 있으니까 오메가 앞에 jt가 있으니까 jt가 분모로 항상 주어지겠죠. 예, 요 변과 요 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지금 integral이 아니라 괄호죠. 큰 괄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적분해 준 값은 뭐가 되죠? exponential j 오메가 t에다가 오메가 값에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를 각각 넣어주면 되죠. 그래서 exponential 마이너스 jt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j 2t가 될 거고요. 여기는 플러스 exponential j 2t, 2가 먼저 있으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exponential의 j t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주어지겠죠. 이런 결과값이 주어질 거고요. 얘는 결국에 뭐가 되죠? Exponential의 j 세타 마이너스의 exponential 마이너스 j 세타 하면 뭐가 되죠? 2j sin 세타가 나왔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 결과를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2파이의 jt분의 우리가 요거 두 개 하면 2j sin 2t가 나올 것이고요. 요 결과를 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부분에 플러스고 플러스 부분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j sin의 t가 주어지겠죠. 그래서 플러스 2j의 sin 2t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요. 이 결과값은 결국에 뭐가 됩니까? 결과값은 2가 없어지고요. j가 없어져서요. 그래서 우리가 파이 t분의 1에 파이 t분의 1에 sin의 2t 마이너스의 sin의 t 형태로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여기서 파이 t분의 sin의 여기 파이를 넣을 수도 있겠죠. 파이를 넣어서 정리해주면 sin 파이 t 형태의 결과값이 나옵니다. 얘는 결국에 뭐야? 이 결과는 네, sinc function 형태로 주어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Sinc function 두 개가 변형된 형태로 이렇게 더해져 있는 거죠. 얘는 뭐였어요? 이 결과는 Square function에 우리가 Fourier spectrum이 원래 뭐였죠? Sinc function이었죠. 근데 square function 두 개를 shift해서 우리가 더해준 시그널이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스펙트럼을 해줘도 여전히 sinc function 형태로 주어져 있다라는 것을, 그 형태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Fourier transform에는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 특성들을 우리가 이용해주면 우리가 알고 있는 푸리에 스펙트럼을 이용해서 이 시그널 자체가 원래 여기에 있으면 그거의 푸리에 스펙트럼이 sinc function으로 주어진다는 걸 알고 있죠. 그런 결과들을 알고 있으면 우리가 그 결과에 기반해서 새로운 시그널의 Fourier spectrum, Fourier transform 결과를 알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내용들을 이제 뒤에서 우리가 배우게 될 것이고요. 네, 그럼 좀 쉬었다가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